괜-, 진짜 괜찮은 게 giant balloon deck도 있는데, giant balloon deck 이게 두 개가 메인이고 나머지를 조금 세팅을 하자면 cannon은 폭탄타워 넣죠. 폭탄타워 넣고 화살을 좀 넣겠습니다. 법사 빼고 화살을, 화살을 좀 넣을게요. 이런 식으로 자이벌룬 deck으로 운영해도 되는데 이런 식으로 좀 가볼게요. 이거로 한 두세 판 하면 되겠다. 이것도 무서워요, 자이벌룬. 아, 화살 왜 안 넣냐고? 그냥 뭐 deck 컨셉을 최대한 그냥 맞추기 위해서죠. 그러니까 이거, 이거 저거를 해봐서 그 뭐라 하죠? 연구를 하는 거지. 남들이 안 쓰는 deck을. 그런 식으로 하다가 이제 뭐 페카 삼총사, 호그라이더, 감전, 고블린 이 조합이 생긴 거잖아요. 바바리안. 이거는 일단 좀 버려야 될 것 같아요. 드래곤이 바바리안 좀 때려줬으면 좋겠는데. 오케이. 호그라이더. Nice. 예상했어요. 예상하고 발키리를 바로 투입 안하고 좀 쉬었다 넣었습니다. 자이언트가 나올 때쯤에 balloon이 안 나와서 한 세 대 때리겠네. 두 대, 세 대, 음, 뭐 거진 비슷비슷해졌네. <clears throat> 안 들어오네. 제 방송에서 모두 썼다고 채팅하면은 위험하지 않을까요? Fireball. 저도 쓰죠. 혼날라고. 센터에 나가는 타이밍 맞춰서 엘에서 두 배 타이밍. 이러면 선택을 해야 되는데 balloon, balloon 타이밍이 그렇게 좀 위치가 애매해서 이쪽에 법사, 아, fireball 그냥 쏠걸. Balloon이 지금 붙고 fireball 한 방 들어가죠? 좋고요. 이렇게 한 방이 있어서 이게 되게 무서워요. 그러니까 자이언트가 들어가는 그 타이밍에 balloon까지 들어가면은 아, 지금 아이스가 나올 타이밍인데 이거 위험한데? 잘렸고요. 다행히도. 잘랐으면 됐어. 승리가 코앞이죠? 이건 뭐 굳이 안 들어가도 그냥 대놓고 앞에다 이렇게 해놔도 못 들어와요. Fireball 쓸어주면 뭐 못 들어오죠. 와, 일 남았어 진짜. 운 좋다 친구야. 하지만 짜잔. 이 덱도 괜찮아요. 아, 이거, 이거를 좀 올려볼까? 이거는 제가 예전에 했던 덱이라서 이건 하면은 잘 나올 것 같은데. 레벨이 비슷하다는 조건 하에 이기는 걸 보여줘야 되는데. 자이언트. 음, 자이언트 들어오네요. 하, 뭔지 모르겠는데 일단 좀 발키리를 맞고 우측 벌룬 들어가죠. 호그라이더 무시합니다. Fireball 대기. 아, 이것도 법사 때문에 안 될 것 같고 우측 막, 왼쪽 막죠. 데미지는 저도 반만 들어가서 데미지 반. 화살로 끊죠. 데미지 누적되면 골치 아프니까. 호그라이더 때문에 아, 비슷비슷하잖아요. 저 발소리 둥둥거리는 거 지-, 되게 긴장감 있지 않아요? 맨 처음에 이 게임 시작할 때 아, 그래픽 이렇게 애들처럼 만들어놔가지고 이거 인기 끌겠어 그랬는데 그, 그 그래픽과 애, 그 디자인을 보고 긴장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무시하면 안 돼요. 그래서 또 들어오네요. 쌍프린스 덱은 이 티어에 나올 수 없는 테, 덱이에요. 쌍프린스는 이천육백 점, 칠백 점 이상부터 좀 많이 보여서 이 티어에는 거의 보기 힘들걸요? 법사. 음, 교환하자는 거죠, 이거 지금. 자이언트 많이 때려라! <laughs> 이게 알면서도 못 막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상대편 회심의 호그라이더.
하지만 짜이젠 탄타워 있고요. 드래곤을 일단 빼고 들어올 타이밍쯤에 제거되면은 고블린 넣어서 막아주고 데미지 지금 최소화시켜야 돼서 왼쪽 타워 노리죠. 좋고요. 휘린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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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주고 돌아주고 지금 호그라이더 때문에 타워 깔아주고 깔아주고 호그라이더 어리둥절. 네, 이거 잘했어요는 고마워요. 앞쪽에다가 벌룬 투입해주는 센스. 그리고 뒤쪽에 아 그냥 하나 줄 겸 다 줘라 그냥. 아, 네, 지금 크라운 먹으러 가야지. 오, thank you. 이러면 게이드 크라운 한 개만 더. 아, 나 다 했죠 참. 퀘스트 퀘스트 다 했지. 퀘스트 받으려고 지금. 음, 다 했네요. 깜빡하고 있었네. <laughs> 이 승 일 패인가요? 이 승 일 패. 토마토 하나 먹어주고 잽이 좀 나올 것 같은데 음, 다행히도 데미지 최소화시켰죠. 내 차례야. 호그라이더로 초반에 찌르는 거 되게 많구나. 아, 목 아파. 여기다 진짜 발키리 같이 넣어주면은 어, 쟤 몇 줬다 가로 방어타워 깔 건가 본데 그감인데. 아, 벌룬 좀 빨랐어요. 아, 내가 실수했는데. 이거 벌룬 제가 너무 빨라서 제가 실수. 어, 발키리 밀어주는 센스! 휘린드 휘린드 돌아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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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주고. 발키리 지금 어그로 안 끌렸어요. 게이드 타워 나가겠는데? 자이언트 게이드 개꾸르. 아, 이거 호그라이더 이 자식 이거 겁나 세네 진짜. 죽어버렸. 아, 이 방어타워가 대포였으면은 막았는데 대포를 고려해볼만 한데요. 지금 생각을 해보니까 음, 대포를 넣어도 될 것 같다. 근데 또 이게 웃긴 게 대포 넣으면 막 물량대박 나고 막 그러잖아요. 항상 내 맘대로 안 되는. 이거는 fireball로 지금 각이 나오나? 안 나오죠? 아, 나오네. 끊어주고 엘리트 정제소 끊으면은 괜찮습니다. 오케이, 게이드. 정제소 끊으면 됐어. 이거 내가 이득 본 거야. 어디 지금 창고 가지고 지금 대기. 이거 저다 깔죠? 어, 유인하는 거야? 센스 보소. 아, 이거 위험한데요. 발사 지금 저쪽에 들어가는 바람에 빠졌고요. Yes 잼. Fireball 누적 데미지. Yes 꿀. 이러면 발키리 들어가서 죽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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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슥슥슥슥슥. 발키리 휘린도 돌아줘요 돌아줘요. 한 번 더. Yes. 어우, 왜 저거 안 돌아? Fireball 한방각 아닌가 지금? 맞는 것 같은데? 호그라이더. 음, 그런 거 하지마 친구야. 안 통해. Fireball 데미지 몇이죠? 백구십. 아, 백구십 데미지 안 들어, 안 나오잖아 이거. 자, 들어가 주고 암 걸리게 폭탄 타워 앞에다 넣어주고 화살 대기 안기무디 화살 전생의 궁수 yes. 음, 삼 승 일 패인가요? 나쁘지 않네요. 일단 저거를 빼고 대포를 깔아도 굉장히 좀 안정적으로 들어갈 것 같은데 이거 빼고 대포를 넣으면 엘릭서 비용이 삼 점 팔이 되나요? 음. 음. 근데 폭탄 타워가 좋긴 해. 진짜 사기적이긴 해. 엘릭서 코스트가 높긴 한데 진짜 사기적입니다. 한 두세 판 더 해보, 해보죠. 시간이 더 걸리더라도. 자, 여러분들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아, 근데 카드 꼬이면은 뭐 어떤 좋은 덱을 쓰더라도 예를 들어서 감전 호그 덱인데 처음에 감전이랑 그게 안 나와. 근데 그럼 꼬인 거예요. <laughs> 근데 상대편은 정제수 깔어. 난 정제수 없는데. 그럼 쓸, 쓸데없는 막 카드 빼잖아요? 호그라이더 받으려고? 그런 거부터도 약간 좀 꼬이는 거고. 벌룬이 안 나와서 아싸 게이드 고블린 밀어주는 센스. 페카. 어, 밀어주지. 왜 저거 다 들어가. 미니언 패거리가 있나 없나? 있나 없나? 없나 본데. Fireball 기무띠. 아, 아이스 쓰네요. 일단은 자이언트가 맞아주고 맞아주고 다음 카드가 또 나올 것 같아서 화살 한방 쏘겠습니다. 안 나오나? 안 나오네. 이러면은 일단 여기부터가 막기가 힘든 건데 카드 큐. 어우, 저 잽 써가지고 지금 못 막았어요. 어, 분노. 이건 오바야. 이건 이 사람이 너무 오바했어요. 안돼, 맞아줘. 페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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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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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카츄 피카. 안돼, 한 대 맞. 어우, 한 대 맞았어. 아.
아, 이거 지금 넣으면은 상대편이 정제소로 막을 것 같은데? 아, 비슷비슷해졌네요. 어, 게이드? 이러면 기습 공격. 지금 화살 있어서 자, 뭘로 막을 것인가. 지금 자이언트가 맞아줘서. 어우, 삼총사. 형님 죄송합니다. 봐주세요. 자이언트 몇 대만 한 대만 툭 툭 툭 툭 툭 툭. 아우, 깝. 삼총사 덱이었어? 아, 드래곤. 자, 그러면 뒤쪽에 드래곤 넣어주면서 자, 거시기 자르고. 아, 이거 애매한데요? 페카. 지금 정제소 때문에 무리하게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 아, 저 아니에요, 그 사람. 딴 사람, 딴 사람. 걔 누구야? 저 아닌데 자꾸 오해하시네요, 많은 분들이. 저 아닙니다, 그 사람. 삼총사, fireball. 지금 화살 딱 나오면은 게이드 각인데, 아. 이거 폭탄 타워 좀 믿고. 이거 지금 서든데스 모드 들어가기 전에 제가 버티면 돼요. 게이드, 드래곤을 버티고요. 기습 타이밍에 고블린, 고블린 짱, 얼음 마법, 아, 그런 거 안 통해. 자, 암걸리 타이밍 찍으면 폭탄 타워 하나 더 깔아준 센스, fireball 대기. 아, 기무띠, 전생의 마법사, 아, 아, 기무띠. 이게 페카 삼총사가 상대편 지금 레벨도 높았는데 아까 제, 저의 거울을 보는 듯한 모습이에요. <laughs> 안 걸리죠? 코스가 높으니까 카, 카드가 이렇게 로테이션이 빨리빨리 안 돌아가서 들어가는 타이밍에 들어가야 되고 막 이래야 되는데 지금 못 들어가고 있죠. 근데 저게 그 상위권에서는 잘 통하는 이유가 상위권 그러니까 삼천 점 이상 헤비 덱이 많아요, 은근히. 그래서 그게 좀 잘 통하는 느낌이지 여기서는 헤비 덱이 생각보다 많이 없습니다. 해보시면은 뭐 아까 채팅창에서 말씀하신 쌍프린스, 쌍프린스, 페카 쌍프린스 뭐 이런 게 많이 없, 없어요. 생각, 생각보다. 지금도 한 판도 안 나왔죠? 이거 지금 호그 감전 같은데 잘랐고요. 내 차례야. 미페. 이거 미페가 좀 먼저 들어올 것 같아서 발키리 스플래시 데미지 게이드 썰어주고 썰어주고 괜찮아요. 잘하고 있어.
한 대 맞아주고 한 대 맞아줘. 괜찮아. 한 대 정도 맞아도 돼. 삼총사. 삼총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갑자기? 안 기무띠? 아, 이거 화살 한번 넣어주면 센스! 폭탄 살려주세요. 한 번만 더. 아우, 깝. 아, 살려, 살려. 엘릭서가 일만 더 빨리 돌아왔어도 삼총사 잡고 발키리가 몇 번 더 돌아줄 수가 있었던 것 같은데 아쉽네요. 안타깝게. 불행 중 다행은 상대편이 지금 미니언 패거리가 없는 것 같아서 벌룬 진짜 극카운터거든요. 미니언 패거리. 먼저 깔죠. 어, 예. 동시 투입. 그런 거 안 통해요. 지금 어디다 대고 지금 호그라이더 질이야 지금. <laughs> 이 암, 폭탄 타워 때문에 암 걸리겠다 얘. 지금 자이언트 들어가면은 상대편이 이거 삼총사로 대기할 거라서 <clears throat> 정제소 빠졌죠? 정제소 또 빠지나 볼게요. 대기. 음, 빠졌네요. fireball로 일단 잘라주고. 아, 타워 데미지 같이 들어. 이거 화살로 끊어주면은 이거 그 카운터에 못, 못 들어와요. 얘 망했어. 봤죠? 망한 거예요. 얘는 뭐 아무것도 못해요. 미패 앞쪽에 폭탄 타워 깔아주는 센스. 근데 이러면은 그냥 우측은 대기. 얘 고블린 뭐해 지금 뒤쪽에서 어리버리 뭐하는 거야 쟤네. 아니 쟤네 뭐해? <laughs> 뒤쪽에서 뒤쪽에서 뭐하는 거야 지금? 자이언트를 왜 놓쳐 저기다가? 자, 발키리 삼총사 뿌징. 아, 상대편 암 걸려요 지금. 이게 삼총사 덱의 안 좋은 점이에요 이게. 나오면 뭐야 이거. 던지고 던지고 아무것도 못해요 아무것도. 이거 봐. <laughs> 이래서 이래서 힘든 거예요 삼총사 덱이. 제가 아까 암 걸린 이유가 이건 이겁니다. Sorry, game over. 닉네임이 정말 걸맞는. 미안해 친구야, game over야. 근데 본인의 엘릭서 관리도 좀 잘 하셔야겠죠? 본캐요? 본캐 한 팔십만 원, 구십만 원 한 것 같은데? 지원받은 거 빼면은 제 지갑에 나간 거는 한 사십만 원, 오십만 원? 그때가 제가 살면서 모바일 게임 중에 제일 많이 썼어요. 근데 그 뭐 도티님 만나고 주위 분들 만나고 하다 보니까 레벨 십일 레벨 중반이나 후반 분들 현질한 거 제가 물어보잖아요. 얼마나 하셨는지. 아, 근데 답이 안 나와서 제가 더 이상 현질을 안 하기로 했습니다. 콤보로 한번 들어가 보죠. 더 이상, 어우, 뭐야? 뭐 삼 연속 나와 이런 게? 아, 이건 막히겠다.
그래도 fireball 한번 써줍니다. 아, 살짝, 살짝 좀 삐살이 났는데, 아, 정지소까지 들어갔어야 되는데. 삼총사가 어떻게 삼 번, 세 번 연속으로 나와요? 이거 fireball 보는 순간 삼총사 덱은 진짜 할맛 안 나거든요? <clears throat> 운영을 좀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골렘 삼총사야? 자연? 하, 오케이. 확인했고요. 골렘 삼 레벨. 정제소. 그리고 지금 삼총사 골렘으로 버티면서 들어올 것 같은데 최대한 빠르게 썰죠. 삼총사 들어온 시간을 주면 안 돼. 야, 거울까지? 이거 아까 제가 썼던 덱이랑 비슷한데 거기 골렘 추가된 거죠? 대기. 시간 주면 안 될 것 같아요. 또 나오네. 잘라주고. 백. 데미지는 많이 못 줄 것 같은데 한 방도 못 때릴 것 같은데? 이거는 한 방이니까 대기. 네, 엄청 극heavy deck이죠 지금. 정지소 또 까네요. 이거 제가 아까 했던 거랑 똑같은데 이거 무시하면 지금 무섭거든요. 이거 무조건 한 방 노려야 됩니다. fireball이랑 다 카드 받고 한 번에 그냥 콤보로 들어가야 돼. Fireball 대기하고 삼총사가 나올 타이밍인데 바바리안부터 일단. 삼총사가 지금 나와야 정상이거든요. 삼총사가 삼총사 안 나오냐? 삼총사 나와야지. 삼총사! 아우, 안 들어갔고. 자이언트 잘라주고 잘라주고 잘라주고. Fireball 한 방 나오면 되거든요. 오케이, 기무띠. Yes 잼. 화살 나오나요? One shot? 나온다. 바이 짜이첸. 형이 해봐서 이걸 굴리는 법을 안단다 친구야. 하지마. 별로 안 좋아. <laughs> 그래서 뭐 지금 육 승 일 패 한 것 같은, 일 승, 이 승, 삼 승, 사 승, 오 승. 네, 육 승 일 패 했네요. 육 승 일 패를 했고요. 아슬아슬하게 이긴 경기도 많고 지금 삼총사 덱이 세 번 연속으로 나오는 바람에 제가 좀 쉽게 이겼는데, 뭐 아래쪽 덱도 호그 감전 덱도 만났고요. 얼음 호-, 얼음 호그도 만났는데 아쉽게도 패배. 요거 리플레이 한번 다시 보죠.
자, 여러분들 즐겨찾기 추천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열두 시가 지나서 기존에 추천하신 분들도 재추천이 좀 가능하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피씨는 우측 하단 따봉 버튼, 엄지손가락 버튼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화면 터치하시면 네, 우측 상단에 보이시는 엄지손가락 버튼. 아, 이때 좀 카드가 꼬였어요. 이 첫 장에 카드 그 뭐죠? 저 뭐죠 저거? 화살이 나오면서 바로 고블린을 깔아주면은 상관없는데 카드가 너무 꼬여서 드래곤을 제가 깔고 발키리를 까는 바람에 여기서 좀 많이 터졌어요. 그래서 얘가 제가, 제가 늦어가지고 고블린을 깔면 또 미니언 패거리한테 아무것도 못하고 그냥 죽을 것 같아서 그냥 fireball을 그냥 날렸는데 보시면은 좀 많이 맞았죠. 반피 조금 안되게 빠졌는데 초반에 이 정도 데미지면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극후반으로 갔을 때 이게 누적이 되잖아요. 법사, 그리고 상대가 계속 보시면은 엄청난 푸시형이에요. 그래서 제가 기다릴 시간이 없이 지금 같은 상황에서도 법사가 있어서 제가 고블린을 앞쪽에 못 넣었고요. 어차피 법사한테 잘리니까 어쩔 수 없이 제가 여기서 벌룬을 들어갔는데 또 아이스 법사한테 막히면서 한 대도 못 때리고 벌룬 레벨 낮아서 이때부터 꼬였습니다. 그냥 끝났어요. 뒤에는 볼 거 없고 이 처음부터 아예 끝났습니다.